안녕하세요. 화요일 저녁 시간입니다. 저는 지금 육각길에 street parking을 잠시 했다가 이제 출발하려고 합니다. 헤드라이트를 일찍 켰고요. 지금 left turn signal을 했고 왼쪽과 거울 blind spot을 살펴보고 안전함을 확인하고 지금 출발했습니다. 조금 늦은 시간이라서 지금 해는 이미 졌고요. 어두워져 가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은 저녁 8시가 다 됐습니다. 근데 아직 저기 깜깜하진 않습니다. 자, 오늘도 또 보여지는 대로 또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파란불이 들어와서 출발을 하고요. 이때 그 앞에 헤드라이트 킨 차가 있고요. 차가 높아갖고 꼭 high beam을 킨 것처럼 아주 눈이 부십니다. 언덕 아래에 있었기 때문에요. 이랬을 때 헤드라이트를 직접적으로 보지 말고요. 오른쪽을 이렇게 보시면은 눈부심을 예방할 수 있죠. 근데 사람들이 심리적으로 밝은 쪽으로 얼굴을 향하다 보니까 그 헤드라이트를 계속 응시하게 되게 되는 경우가 간혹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 눈이 많이 부시지요. 조심해서 헤드라이트를 직접적으로 보지 않고 평상시에는 왼쪽 차선을 많이 보는데요. 이렇게 야간 운전이 시작될 무렵에는 왼쪽 손을 멀리 보다 보면은 눈이 많이 부시죠. 그렇기 때문에 오른쪽 손을 멀리 보시는 게 맞고 헤드라이트 불빛을 direct로 살펴보지 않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저는 지금 옥스포드 길에서 좌회전을 할 요량으로 차선 변경을 했고요. 파란 불에서 교차로 안으로 조금 진입을 합니다. 그리고 앞에 오는 차들에게 우선권이 있으니까 기다리고요. 지금 제 좌측에 횡단보도를 건너려던 사람이 있었는데 포기하고 되돌아갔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당연히 제 차례가 돼서 들어왔습니다. 자, 옥스포드 길을 따라서 북쪽에서 남쪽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빨간불이 돼서 섰습니다. 파란불이 돼서 또 좌우를 살펴보고 출발을 합니다.
Stop sign이 있고 앞에 횡단보도 건넌 행인이 있었습니다. Always stop sign이라서 도착한 사람 순서대로 가게 돼 있고요. 저도 지금 순서에 따라 움직입니다. 영상으로 보여지는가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제 앞에 하늘에 수많은 새떼들이 몰려서 지나가고 있습니다. 무슨 새인지는 잘 식별이 안 되는데요. 아마 뭐 수백 마리는 되는 것 같습니다. 계속 진행을 해서 나가고 있네요. 제 앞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향하고 있는데 꼭 까마귀 떼 같이 보입니다. 근데 뭐 끝도 없이 지나가고 있어요. 가끔 보는 현상입니다. 또 파란불이고 진행을 합니다. 아유, 아직도 지나갑니다. 새떼들이요. 아유, 굉장히 많습니다. 정말 수백 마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앞에 비상등을 켜고 있는 차가 있어서 속도를 줄이고 있고 앞에 마주오는 차가 있으니까 추월을 하지 않고 좀 넉넉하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왼쪽 거울과 blind spot을 살펴보고요. 추월해서 다시 들어왔습니다. 자, 저는 여기 그 제임스 M 우드길에서 우회전을 할 예정이고요. 일단 stop sign에서 또 섰고요. 순서에 따라서 가려는데 늦게 온 사람이 먼저 좌측에서 우측으로 오길래 양보를 했습니다. 오케이. 자, 이번엔 신호등을 따라서 좌회전을 할 예정이고요. 깜빡이를 당연히 켰고 또 7초 후에 노란불 된다는 것을 봤고 앞에 차량이 진행을 하고 있고 좌우측을 살펴봤고 횡단보도에 사람이 없는 것도 봤으며 제 시간에 들어왔습니다.
법규를 지켜서 운전하는 거 당연한 얘기고, 그렇게 하다 보면 그만큼 상대적으로 안전해질 수 있죠. 그렇지만은 방어운전에 대한 개념을 갖고 항상 조심하고 미리 조심해서 사고를 면할 수 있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또 영상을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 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녁 시간 편안하시기 바라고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